보시면 앞에가 조그만한 소공원이 길게 나져 있는데 거실 쪽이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마전동에 정남향 거실을 자랑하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쓰리룸 빌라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자, 해당 매물 위치 설명드리면 이 밑에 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인천 지하철 마전역이 있는데요. 도보 오 분이면 충분히 이용 가능하고요. 그쪽으로 생활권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거실 쪽이 이 앞에 대로변을 바라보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그 앞쪽으로도 나무가 이렇게 자라 있기 때문에 거실 쪽에서 정남향에 막힘없는 뻥 뷰에 약간의 숲세권의 느낌도 주는 아주 좋은 그림 같은 거실을 자랑합니다. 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는 약 이십 평, 이, 삼 인 가족 구성원이 거주하시기에 딱 적당하고요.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낭만하우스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 공간입니다. 바로 정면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구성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자, 이연동 슬라이딩 주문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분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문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에 거실, 그리고 왼쪽에 주방 공간이고요. 오늘의 집은 삼십 평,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가 약 스무 평 나오기 때문에 이, 삼 인 가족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집 내부 컨디션이 너무나 좋은데요. 뭐 도배라든지 조명, 부분 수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외 상태도 너무나 좋아서 거의 준신축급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이 일체형 구조라 공간이 좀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또 시원시원한 구조라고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거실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입니다. 우측에 아트홀과 거실 소파 자리의 공간의 폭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육십오 인치 대형 티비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요. 왼쪽에 소파 길이도 사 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합니다. 현재 바닥은 약간 아이보리 색상의 강화 마루로 되어 있는데 바닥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아트월 마감이라든지 거실 소파 공간 뒤편 마감도 굉장히 상태가 좋기 때문에 별도의 수리하실 필요 없습니다. 천장 조명도 새 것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거실 창도 폭에 맞춰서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의 추가적인 또 장점인데요. 거실 쪽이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자, 거실 쪽 한번 바깥쪽 볼게요.
자, 이렇게 앞을 보시면 앞에가 조그만한 소공원이 길게 나져 있는데 그 앞쪽으로는 육 차선 대로변이 있습니다. 자, 평생 막힘없는 거실 쪽의 정남향 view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공원 쪽으로 나무가 또 길게 나져 있기 때문에 약간 숲세권의 느낌도 주는 것 같습니다. 보통 빌라에서는 이런 view를 바라보고 있는 집들이 굉장히 금방금방 소진되기 때문에 서둘러 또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 보셨고요. 이어서 주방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기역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부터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한 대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쪽에는 싱크볼, 자, 그리고 왼쪽에는 삼 구 인덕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인덕션 덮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자, 왼쪽 보시면 가스 배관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스 레인지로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자, 싱크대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싱크대 교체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우측에는 식탁 들어갈 수 있는 식탁 자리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사 인용 식탁 충분히 가능한 그런 주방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거실 주방만 보셔도 이, 삼 인 가족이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크기라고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전실 쪽으로 와서 전실 우측에 있는 방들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발코니가 있는 삼 번 방입니다. 자, 방 크기가 그래도 꽤나 준수하게 잘 나와 있는데, 자, 한 아홉 자 반에서 열 자가 조금 안 되는 방 크기 보시면 되고요. 식구가 적으신 분들은 이쪽을 서재방 또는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발코니 쪽은 정남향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빨래 건조했을 때는 굉장히 잘 마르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자, 우측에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교체했기 때문에 아직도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자, 우측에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세탁기 두시고요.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되는 발코니 공간입니다. 자, 그 반대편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왼쪽에 수건장과 거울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면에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네요. 자, 왼쪽 보시면 수건장 같은 경우에는 새 것으로 현재 교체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까지도 교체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바닥 타일, 벽 타일은 상태가 그대로인 것 같은데 그래도 깨짐 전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이고요. 아까 삼 번 발코니 방하고 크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한 아홉 자 반에서 열 자가 조금 안 되는 방 크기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안방 쪽도 정남향 창문이기 때문에 보시면 채광이 여기까지 깊숙하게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나무가 이렇게 앞쪽에 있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vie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쪽 열한 자 반 정도 나오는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 쪽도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이고요. 정면에 거울 설치되어 있고 우측에는 수건장과 자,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좀 아쉬운 게 세면대가 따로 있지 않기 때문에 세면대가 없는 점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수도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급하실 때 샤워할 수 있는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마전동에 있는 쓰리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가 약 이십 평, 이, 삼 인 가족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거실 쪽으로 정남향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 너무나 좋고요. 양쪽으로도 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정남향 쓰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실하고 주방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실제로 나와서 보시면 영상보다는 좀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고 마전 역세권의 정남향, 굉장히 매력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금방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서둘러 연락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낭만하우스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낭만하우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